자, 6월 11일 로아온 D-10 편의성 개선과 패키지 전멸, 매출 포기하는 우리의 대재앙. 자, 오늘 패치가 됐는데 업데이트를 많이들 예상했지만 이 정도는 뭐 솔직히 좀 아쉬울 수 있지만 놀랍게도 로아온 10일 전인데 편의성 패치를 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로아샵이 지금 패키지가 없다. 저는 이런 장면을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. 아니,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. 저는 이렇게 진짜 패키지 딱 이제 눌렀을 때 아무것도 안 파는 거를 이 큐브밖에 안 파는 게 정말 좀 귀한 장면이 아닌가. 자, 2월 19일 이후 패키지가 어떻게 나왔냐. 그 문제에 2월 19일 날 월간 패키지가 나오고 3.3만 9개짜리 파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3월 5일에 네리 아바타. 그 다음에 이제 3월 26일은 카드 패키지. 그리고 4월 30일 카드 패키지. 그리고 4월 9일에는 이제 파편 실링. 이거는 좀 솔직히 별로 안 사는 거. 자, 원래 이제 시즌3에서 2에서 4주 간격으로 나오던 더더더더더더더더 해자 패키지. 근데 이제 2월 19일 날 이제 월간 패키지로 여론이 안 좋아지고 그 다음부터 아주 소극적으로 패키지를 출시하고 있다. 뭐 카드 패키지도 좀 원래 뭐 자주 나오는 거고 카드 패키지는 인정이죠. 뭐 그래도 돈 벌어먹고 살긴 해야 되니까. 그 문제가 되던 재료 관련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오지 않는다. 2월 19일 날 팔고, 원래는 이제 월간이랑 원래 two factory 돌렸는데 월간 한 개밖에 안 돌리죠. 심지어 월간은 이제 더 이상 효율도 안 나오고, 중간에 단 한 번 이제 4월 9일 날 파편 실링이랑 큐브 보석 이거 나왔었는데 이거는 뭐 어차피 효율 별로 안 좋았던 패키지예요. 가격도 별로 안 비싸고 솔직히 이거 안 샀잖아. 그리고 이제 4월 30일 이후로는 어떠한 패키지도 정말 놀랍게도 지금 5주, 6주, 6주군요. 이제 6주째 진짜 아무 패키지도 안 내는, 정말 이거는 뭐 기념비적이다. 말도 안 된다. 이런 경우가 없어. 아, 진짜 이런 경우가 없어. 그냥 과거로 보더라도 정말 이 6주 동안 이 패키지를 잠그는 거 정말 보시면은 다 이제 2주 막 3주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다. 자, 그래서 이게 실제로 지금 매출 포기를 지금 지키고 있다. 패키지 all clear. 단 파는 게 이제 월간 큐브 패키지 정도. 그리고 진짜 이제 매출의 진짜 90%를 포기하고 있다. 제 생각에 진짜 지금 뭐 돈 벌 거 있습니까? 뭐 패키지도 안 파는데. 그리고 지금 사람들 돈도 별로 안 쓰고. 그래서 정말 기념비적인 지금 상황. 자, 그리고 편의성 패치. 편의성 패치가 들어왔다. 각종 편의성 개선. 뭐 일부 아이템 소석 같은 경우 이제 10개 묶음에서 100개 묶음으로 바꾸고, 뭐 악스에 이제 드디어 흰민지 검색도 가능하고, 뭐 귓속말 이제 원정대 캐릭터로 보내면은 다른 원정대 캐릭터로 접속해 있으면 원정대 귀속되고, 뭐 그리고 영지 각종 편의성, 그리고 뭐 거래소 편의성 뜻. 그러니까 이게 근데 뭐다? 로아온 직전 지금 10일 남겼는데 놀랍게도 편의성 패치를 지금 해줬다. 그러니까 약귀인 로스트아크 지금 이제 로아온이 10일 남았는데 지금 패키지도 아무것도 안 팔고 큐브는 인종. 그리고 이제 기습적인 이 편의성 패치. 자, 5월 20일 라이브에서 말한 매출 포기. 형은 진짜 보여준다. 형이야, 제약이 형이야. 매출 포기 진짜 보여줄게. 패키지 안 낼게. 패키지가 문제야? 안 내면 그만이잖아. 형이다. 제약이 형이다. 원기옥 지금 비수기 패치, 제가 이것도 얼마 전에 영상 찍었는데 이제 편의성 같은 거 이제 비수기 없이 좀 빨리빨리 해라 하니까 보여줄게 형이야. 로아온 10일 전 뭐가 문제야. 그냥 지금 해줄게. 약귀인 로스트아크 로아온. 야, 로아온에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이제 패키지를 근데 영영 안 팔 순 없잖아. 진짜 뭐 월간 패키지 딱 이거 33,000원짜리 3개 이거 딱 걸어두고 이렇게 장사하잖아요? 이 큐브 패키지도 요즘 거의 안 사는데? 이러면 진짜 제약이 형 라면 먹습니다. 이거 진짜 농담이 아니고 그전에 좀 농담으로 얘기한 거예요. 이건 진짜 이렇게 장사하면은 제약이 형 라면 먹어요, 진짜로. 돈 진짜 못 벌어요. 자, 하지만 더 이상 카드 재련재료 패키지 출시는 쉽지 않다. 이제 카드나 재련재료 패키지 팔기가 힘들다. 이게 유저들이 불만이 이제 너무 많아. 좀 민심 살펴야 되는데 제약씨께서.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하겠어? 이제 새로운 BM이 나오거나 뭐 좀 이런 거 소개할 수도 있겠죠. 아니면은 그래, 겨울까지는 포기한다. 진짜 민심이 요즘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래, 겨울까지는 라면 먹자. 겨울까지 그냥 뭐 한 5개월 6개월만 라면 먹으면서 좀 겨울까지는 좀 진짜 매출 포기를 할지 뭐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원기옥식 로아온 패치 비수기와 성수기가 나뉜 운영, 이것도 최근에 했던 건데, 자, 이번 편의성 패치 로아온전 약긴 로스트아크. 그러니까 뭐 로아온 때 이제 우리 이제 앞으로 뭐 비수기 패치 안 하겠다, 원기옥식 안 하겠다 이런 거 이제 하면은 또 이제 사람들이 아 믿냐 이걸 믿냐 막 이렇게 하잖아. 근데 미리 이제 보여준 거지. 일단 형은 보여줘. 형은 일단 해둔다고. 그래서 이렇게 일단 한번 해주고 로아온에서도 아마 좀 이거를 바뀌겠다는 거를 좀 설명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러니까 이게 창섭씨처럼 뭐 한 달마다 메이플 나오 이런 건 솔직히 현실적으로 힘들고 이거는 김창섭씨 아니면 못합니다. 제약씨는 이거 못해요. 하지만 이제 바로바로 개선할 수 있는 편의성 관련 쪽은 빠르게 개선하는 쪽으로 좀 보여주려고 하는 모습이 아닌지 지금 이런 패치가 보입니다. 예, 약귀인 로스트아크 지금 비웃음 환호성으로 바뀌어주겠다. 지금 약귀인 로스트아크가 그래도 지금 위기의식을 느끼고 열심히 좀 뭔가를 준비하고 있네요. 오늘 패키지 나오냐 안 나오냐 좀 궁금했는데 결국 안 냈다. 매출 포기하겠습니다. 매출 90% 포기하겠습니다. 대제약 coming soon 6월 21일.